안녕하십니까, 오공 작가입니다. 저는 이비인후과 의사이자 두 권의 책을 쓴 작가입니다. 어, 최근에 저는 어, 이비인후과에 대한 질환을 주로 말하고 있는데요. 어, 지난 시간에는 가려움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전반적인 피부에 대한 가려움증을 말씀드렸는데, 이분의, 이비인후과에는 특별히 귀가 간지러워서 오는 환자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귀 중에서도 외이도랑 귀 바퀴 중에서 요 외이도 입구, 귀 바퀴, 일종의 피부 질환이기 때문에 먼저 일 부에서 요걸 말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안쪽이랑 외이도 쪽이랑 깊숙이 간지러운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외이도에 대한 거는 이 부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간지러운 거는 앞에서 피부 건조증, 그래서 피부가 건조하기 때문에 생기고, 또 알레르기 성향이 있을 때 더 호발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이제 먼저 우리가 외이도와 요 구조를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여기 삼분의 이 정도는 이렇게 지방층이 있어서 귀지가 나오고요. 삼분의 일, 일은 고막 입구인데요. 뼈만 있기 때문에 지, 이쪽에서 귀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귀지라는 게 외이도 입구까지 있게 됩니다. 근데 요즘에는 사람들이 많이 깨끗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귀 안에도 세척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귀를 꼭 씻고, 그리고 면봉으로 항상 귀지를 닦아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귀지 냄새를 맡으면서 아, 이거 고름이라면서 이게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면서 항상 찾아오십니다. 문제는 귀지의 역할이 중요한데, 앞에서 귀지의 역할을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귀지는 페이에이치 육 점 오에서 육 점 팔 정도로 약산성이기 때문에 우리의 방어막을 형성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귀지 밑에는 지방층이 있기 때문에 귀지는 자연 천연 보습제가 되고요. 귀지 성분 자체도 물을 잘 막아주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귀지가 있으면 물이 들어온 걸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귀지 안에는 리소좀이라 그래서 항균 작용을 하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귀지를 제거를 하게 되면 밑에 있는 지방도 없어지기 때문에 피부 점막이 상당히 약하게 됩니다. 그래서 피부가 건조해서 이쪽 입구라든지 귀가 가려운 사람이 많고요. 그리고 귀는 워낙 신경이 네 군데가 지나가고 워낙 예민하기 때문에 다른 부위, 심지어 목이 아프다든지 귀 뒤쪽 머리가 아파도 통증으로 느끼는 분이 많습니다. 그만큼 신경이 예민해서 귀가 가려우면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귀가 가려운 경우에는 어떤 분들은 이제 알레르기 질환이 있는 분들은 어, 피부, 알레르기 피부염도 동반되고 아토피도 동반되는데, 그런 경우에 훨씬 가렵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심코 하는 이런 귀를 만지는 행위 자체가 계속 하다 보면 접촉성 피부염처럼 히스타민이 분비돼서 습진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귀 쪽에는 계속 만지면 만질수록 가려움증이 심해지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귀지를 안 만지고 뭐 심한 경우에는 어, 보습제를 바르는 경우 대, 바르면 되는데, 간혹 피부염이 정말 안 낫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병원에 와서 꼭 진료를 받아야 됩니다. 어, 인설처럼 각질이 있는 경우에는 귀에 생긴 건선이고요. 그리고 노란색 물질이 막 묻어 있는 거는 지루성 피부염이라 그러는데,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서 어, 진료를 보고 어, 건선에 대한 약을 쓰고 건선에 대한 연고를 바르는 게 좋고요. 건선은 치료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심한 경우에는 면역 억제제라든지 여러 가지 광선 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경우에는 드레싱 해주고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면 낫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알러지랑 비슷하기 때문에 약간 습진같이 치료해 주면 됩니다. 우리 대부분 외이가, 외이 입구라든지 피부가 가려운 경우에는 피부가 건조하기 때문에 어, 입구에 너무 심한 경우에는 보습제를 좀 발라보고, 그리고 잘 안되면 약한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귀의 피부에 어, 가려움증이 안 생기려면 첫 번째 귀를 안 만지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물기가 있을 때는 시원한 드라이로 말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려움증들은 앞에서 말했지만 어, 지루성 피부염, 건선, 이런 습진 같은 것도 일종의 알레르기 질환, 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스테로이드의 사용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면역력을 기르는 게 좋습니다. 주로 밤에 가렵기 때문에 잠을 잘 자야 되고요. 적절한 운동과 그리고 컨디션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항상 이런 분들도 오시면 몸이 안 좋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이러한 피부 질환도 같이 동반하게 됩니다. 그리고 환절기에는 항상 피부들이 건조하기 때문에 귀에는 항상 귀가 있, 귀지가 있어야 보습제 역할을 할 거고요. 필요한 경우에는 귀에도 보습제를 약간 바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귀, 귀 피부랑 그리고 외이도 입구에 대한 피부 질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번에는 어, 외이도염에 대해서, 특히 외이의 가려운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상 오공 작가였습니다.